우리가 어떤 일을 계획할 때 생각해야 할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그 계획이 계획대로 잘 될 경우와 계획대로 안 될 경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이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 측면에서만 생각하기 쉽습니다. 둘 중에 어느 걸까요? 계획대로 잘 될 경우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대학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이 자신이 원하는 대학교에 합격할 것을 기대하고 공부합니다. 그렇죠? 혹시 시험을 못 봐서 재수하게 된다는 생각은 애초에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친구들끼리 모여서 쉬는 시간에 누가 그런 이야기를 꺼내려고만 하면은 재수없다고 하면서 막습니다. 꺼내질 못하게 하죠. 그렇게 대학 입시가 계획대로 잘 이루어지면 다행이지만 대학에 붙는 사람이 있으면 떨어지는 사람이 있게 마련이죠. 그리고 실제로 떨어지는 사람이 더 많죠. 즉, 내 계획이 계획대로 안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생각지도 않았던 재수를 결심합니다. 그런데 이때에도 재수를 해서 성공할 것을, 엄청 성공할 것을 기대하고 계획을 세웁니다. 내 계획이 잘 될 경우 위주에서 위주로 생각합니다. 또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할 것은 자녀 교육은 또 어떨까요? 우리 교육열이 굉장히 높은 역삼동인데 우리 자녀는 다 영재입니다. 내 자녀는 다 영재죠. 그래서 조기 교육에 열을 올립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을 자녀가 조금이라도 알고 열심히 해준다면 참 좋겠지만 일단 그 부모님께서 기대하시는 그 기대감에 눌려서 고통부터 받는 게 현실입니다. 아니, 사람이 희망을 갖고 살아야지 이렇게 희망을 갖는 것이 잘못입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그러나 그 소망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은 믿음 안에서 주시는 소망으로 근거 없는 소망이 아닙니다. 잘못된 자기 확신과 낙관주의에서 품은 희망은 차라리 절망적인 희망입니다. 믿음은 자신의 처지를 바로 아는 것에서 시작한다고 오늘 담임 목사님 오전 설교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비참하고 부패하고 타락한 죄인지, 내가 처한 상황이 얼마나 절망적인 것을 깨달아야지 그때 비로소 용서함을 필요로 하고 용서함을 하나님께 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게 되기 때문이죠. 다시 계획해서 생각할 두 가지 측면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계획할 때 잘 될 경우뿐만 아니라 반대로 최악의 경우 또한 생각해 두어야 합니다. 최악의 경우를 생각해야 되는 이유는 그 최악의 경우대로 망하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피하고자 함입니다. 경계를 얻는 욕적, 그 목적이죠. 그리고 그것을 염두에 두어야지 혹시 그런 일에 처하게 되더라도 덜 아프고 딛고 일어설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은 다윗의 범죄에 대한 기록입니다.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또 그 안에는 그들이 범한 크고 작은 죄 이야기가 포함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좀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도 아닌 다윗의 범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다윗은 어떤 존재인가요? 다윗은 오늘 설교 제목이 대망에서 대망으로인데요. 앞에 대망은 우리가 기다리고 바란다는 뜻이고요. 뒤에 있는 대망은 이런 말은 없지만 크게 망한다. 그래서 같은 말, 이렇게 말 장난처럼 지어봤습니다. 우리는 다윗에게서 이 두 가지 대망을 봅니다. 기다리고 바라는 것, 그리고 또 크게 망한 모습을 두 가지를 봅니다. 먼저 다윗에 대한 사람들의 대망, 기다리고 바랐던 모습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입니다. 성경에 있는 분께서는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에 보면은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야곱의 하나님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히브리어 원문으로 살펴보면은 머시아흐, 즉 메시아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메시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얘기하는 거죠. 기름 부음, 왕이 이제 기름 부음 받았죠. 그런데 왕 중에서도 기름 부음에 의해서 하나님께 바쳐진 이스라엘 왕에게 주어진 영예의 칭호였습니다. 그런 칭호를 받았던 사람이 다윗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이 메시아라는 말을 딱 들었을 때 떠올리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메시아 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죠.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대속으로 이루신 죄로부터의 구원이라고 우리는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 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자세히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도 자세히 알지 못했습니다. 자세히 알았다면 예수님을 죽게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들은 삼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올 거라는 그 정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을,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인간을 죽도록 놔두지 않으시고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구원하실 계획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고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로 넘어가면요, 야곱이 이제 자신의 그 열두 지파 아들 있잖아요. 임종을 앞두고 열두 지파에게 축복을 합니다. 근데 그 내용에서 그 열두 지파 중에서 유다 지파에서 메시아가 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통합하고 정치적, 군사적, 그리고 경제적, 문화적으로 전성기를 이룬 다윗왕, 유다 지파의 다윗왕은 충분히 메시아로 인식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다윗을 어떻게 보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이제 성전을 건축할 그런 기특한 마음까지 보셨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하십니다. 네 몸에서 날 씨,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이 약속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이 말씀 잘 아시는 것처럼 솔로몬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윗을 보며 메시아를 떠올렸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바랐습니다. 다윗은 메시아를 대망하게 한 사람입니다. 다윗을 보면서 아, 저런 메시아가 분명히 우리를 구원하러 오실 거야. 그걸 대망하게 한 사람이 바로 다윗이죠. 다윗의 생애를 다들 너무 정확히 잘 아시지만 간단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삶을 살, 살았기에 메시아를 기대하게 한 사람인가? 다윗은 어린 시절 목동 때부터 남달랐습니다. 자신의 양을 사나운 맹수로부터 목숨을 걸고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소년 시절에 장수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모두가 두려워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했죠. 그리고 다윗을 시기하려고, 시기하여서 죽이려고 하는 사울왕에게 쫓기면서도 하나님이 그를 세웠, 세웠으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 마음으로 끝까지 그를 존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제 도피 생활을 하게 되죠. 도피 생활에도 굉장히 남달랐습니다. 자신을 따르는 개인 군사들을 모았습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나서 그 명성이 퍼졌겠죠. 그리고 나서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특히 그에게 충성된 세 용사가 있었는데 이것은 다윗이 지도자로서 뿐만 아니라 다윗의 평소 됨됨이를 가늠하게 합니다. 다윗은 그리고 왕이 되어서도 늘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묻고 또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자리를 잘 지켰습니다. 성경은 이런 다윗을 가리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그리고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라고 평가합니다. 이런 평가를 받은 사람이 또 성경에서 다윗 외에 또 누가 있을까요? 다윗이 이처럼 높아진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두 번째 대망의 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크게 망하는 사건입니다. 본문은 우리아를 죽이기 위한 다윗의 추악한 음모를 아주 상세히 고발하고 있습니다. 보통 역사 기록은 나라에서 공을 많이 세운 왕이 있다면은 그 왕의 작은 허물은 감춥니다. 그렇지만 이 성경은 보통 역사 기록과는 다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기 때문에 다윗의 허물 또한 기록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것이 이 사건이 단순히 역사적인 사실로서 덮어둘 수만도 없었던 이유가, 왜냐하면은 이전까지 다윗을 그 중심으로 하여서 비상하던 이스라엘이 이 사건을 계기로 추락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의 타락은 개인의 추락으로 끝나지 않고 이스라엘 전체의 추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선지자 나단은 칼이 떠나지 않으리라 라는 예언을 했죠. 그리고 그 예언대로 정확히 나라가 둘로 갈라지고 연이은 반역, 자식들의 어떤 반역, 또한 나라가 멸망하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가게까지 됐습니다. 그야말로 대망이죠. 크게 망하게 됐습니다. 사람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무너졌을까요? 참 뼈아픈 일입니다. 하지만 이, 이처럼 뼈아픈 실책을 통해서 어떻게 일이 이렇게 됐는지, 그리고 우리가 경고를 받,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전쟁에 나가야 할 때 자기 자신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왕이 대신하여서 싸우리라라는 사사기의 말씀이 있는데 왕이 이제 대표로 나가야 되는데 그때 나가지 않고 대신 군대 장관 요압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군대를 대신 보냈죠. 그리고 잠을 잤는데요. 성경에 보면은 그냥 피곤해서 자, 그동안 뭐 과도한 업무에 시달려서 잔 것이 아니라 저녁까지 잠을 잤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가로이 왕궁 지붕 위를 거닐다가 한 아름다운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정욕에 사로잡혔고 그녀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라고 시켰는데 유부녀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고도 동침하고 그리고 임신했습니다. 왕이 뭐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는 나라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이 곧 나라의 법이었습니다. 다윗이 유부녀와 간음한 것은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따르면은 사형이었습니다. 아무리 왕이라고 해도 예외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범죄를 숨기려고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미 다 알지만 그래도 그 소문이 퍼지지 않게 그것을 막았습니다. 그래서 내린 어떤 지혜가 우리아를 불러서 집으로 이제 보내서 밧세바 자게 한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발을 씻으라고 나오는데 이것은 그 부부가 동침하는 것을 그 완곡하게 표현한 것이죠. 그런데 그 우리아가 이제 다윗의 뜻대로 안 합니다. 하다 하다 안 되니까 결국 우리아를 전장에 내보내서 죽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죠? 급하게 밧세바 결혼하는 일이 정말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남편을 잃고 밧세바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남편을 잃고 장례를 치르고 눈물이 아직 채 마르기도 전입니다. 그런데 그토록 결혼을 급하게 서두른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윗이 밧세바를 정말 사랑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은 남편을 잃은 밧세바를 긍휼히 여겨서 그랬을까요? 박민선 목사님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주석을 달고 있습니다. 곧 배가 불러서 나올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다윗과의 혼인관계 안에서 정상적으로 생긴 아이라고 속이기 위한 교마, 교묘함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약 사십오 년 전에 물맷돌 다섯 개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신보다 몸집이 몇 배나 큰 골리앗을 쓰렸던 다윗은 이제 자신에게 충성했다는 그 이유, 그 죄 하나만 가졌던 장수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자신의 아내로 삼은 폭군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정욕을 다스려야 했지만 다스리지 못했고 그 죄가 장성하여서 결국 사망을 낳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지-, 저지른 범죄는 굉장히 그 계획적이었고 대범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다윗의 소위가 이십칠 절 살펴보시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자, 대망에서 대망으로 살펴봤습니다. 모든 사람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그런 구세주에서 이렇게 크게 망하게 된. 근데 이 두 가지 대망에서 대망을 살피는 이유는 그처럼 죄로 인해서 망하기 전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벼랑 끝으로 내달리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을까? 예, 그것을 생각하기 위함이죠. 자, 이때 다윗에게는 두 명의 신실한 부하가 있었습니다. 요압과 우리아죠. 예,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가 외롭고 힘들 때, 또한 죄에 사로잡혀서 너무나 나락으로 치다, 치닫는 것 같을 때 우리 곁에 누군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누군가 외롭고 힘든 사람이 있을 때 우리가 그들 곁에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인간관계, 하나님께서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옆에 사람을 붙여주셨죠. 이 관계들 가운데서 극단적인 선택을 방지하고 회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요압과 우리아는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먼저 요압입니다. 요압은, 요압은 다윗의, 다윗 대신에 전장에 나간 이스라엘 대표 장수입니다. 그리고 전장에서 우리아를 죽게 하라는 다윗의 편지를 받고 굉장히 의아한 편지죠. 그 편지를 받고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살펴보시면은요, 이게 사실 어이없는 실책이잖아요. 우수한 장수를 잃게 되면은 당연히 왕이 책망할 수 있죠. 다윗에게 그것을 보고할 때 사자에게 할 말을 줘서 다윗이 자신이 꾸민 일이지만 마치 남의 일 대하듯이 화를 낼 그림까지 짜줍니다. 기가 막히죠. 눈빛만 봐도 딱 아는 부하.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듣는 부하. 그것이 요압이었습니다. 요압은 다윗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얼음 냉수 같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존재였습니다. 한편 우리아는 어떻습니까? 우리아. 자신은 깨끗하다고 합니다. 예, 나는 독야청청하리라. 나는 깨끗합니다. 하지만 주인의 마음을 몰라도 너무나 몰랐습니다. 그의 고지, 고지식함은 왕의 마음을 답답하게 했고 끝내 조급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아에게 눈치라는 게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다윗이 그를 죽게 하는 상황까지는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그 조직에서 부하 그리고 주인이 있다면은, 부하와 리더가 있다면은 부하는 리더가 이끄는 대로 따라야 합니다. 그렇죠? 이 기준에 따른다면 요압은 훌륭한 부하였고 우리아는 불량한 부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우리아는 자신의 자리를 정확히 알고 지켰던 사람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우리아는 언약궤, 이스라엘, 유다, 요압, 왕의 신복들을 열거하면서, 즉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이며 자신은 군인으로서 자신의 책무를 감당하는 것이 가정보다 앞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누구의 고백이냐면 이방 출신 헷사람 우리아의 고백입니다.
자, 이상적인 공동체의 모습은 무작정 지도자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지도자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부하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저희 그 부교역자들은 지난번 동서울노회 부교역자 세미나에서 부교역자로 성공하라는 제목의 세미나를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님을 세워서 일하시니 부교역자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마음으로 담임 목사님께 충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담임 목사님도 하나님께 충성해야 한다는 귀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저희도 이제 여름 사역에 앞서서 담임 목사님께서 저희 사역을 여름 수련회를 앞두고 저희를 다 불러서 삼계탕을 식사를 대접해 주셨습니다. 그걸 먹고 힘내서 일하라고 하시고 또 그 식사를 마치고 나서는 이제 차까지 대접해 주시면서 대강대강 할 생각하지 말고 수련회에 목숨을 걸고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미 목숨을 걸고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 말을 들으니까 참 제 평소에 이제 좀 느슨해졌던 마음을 돌아보고 또 힘이 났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 더 힘을 내서 해야겠다. 참 기쁨의 시간이었습니다. 자, 지금 다윗은 자신의 자리를 이탈했습니다. 자신의 자리를 이탈한 다윗은 우리아의 말을 듣고 자신의 있어야 하는 자리를 깨달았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열거했을 때 하나님 앞에 다윗이 이때 뉘우쳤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하지만 아쉽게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였습니다. 하지만 참된 왕은 하나님이셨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신이 있어야 할 위치를 정확히 알고 지켰어야 되는데 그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자리에서 벗어나는 것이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고 다윗을 높이신 분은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면서 그 자리에서 이탈하면서 곧바로 죄의 유혹에 사로잡혔고 곧이어서 부패한 본성이 드러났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왕이 아니었다면, 그냥 평범한 소년 목동이었다면 그 정도의 규모의 범죄를 저지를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왕이었기 때문에 어떤 권력도 있고 책임도 있고 그런 자리였기 때문에 더 심각한 죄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 자신을 거스르는 충직한 부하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대신에 어떤 걸 택했냐면 자신의 입맛에 맞는 부하를 가까이 했습니다. 아까 그 드렸던 비유 있죠. 낭떠러지를 향해 달려가는 자동차. 이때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브레이크 대신에 가속 페달을 힘껏 밟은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위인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유혹 앞에 한없이 나약한 타락한 죄인일 뿐입니다. 그리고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죠. 분명히 있죠. 양심의 소리도 있고 그리고 관계를 통해서도 그런 소리가 끊임없이 들리죠. 근데 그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한다는 것, 이것이 우리가 깊이 새겨야 할 교훈입니다. 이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시겠습니다. 성과 관련된 범죄, 참 가슴 아픈 일이죠. 자신의 영혼을 파멸시킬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가정까지 파멸시키는 가슴 아픈 일이죠. 이 성과 관련된 범죄는 인류 역사 이후로 계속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심심치 않게 막 교계서까지 심지어 들립니다. 이 성적인 범죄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유혹이 치명적이라는 겁니다. 치명적인 유혹. 그리고 순간적인 즐거움을 준다는 겁니다. 영원한 즐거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기껏해야 순간적인 즐거움을 주죠. 하지만 그에 비해서 그 결과는, 죄의 결과는 패가망신, 그리고 영혼의 파멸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Rise Up Korea Movement라고 다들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청소년 사역단체입니다. 굉장히 헌신적인 어떤 청년들로 모범을 보이는 사역단체였습니다. 그 사역단체의 대표 목사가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사역을 빌미로 여고생에게 수년간 성관계를 강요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도 사실이고 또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수고한 것도 사실이고 그 단체를 통해서 수많은 열매가 맺혀진 것도 사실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범죄 사실이 밝혀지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천 년도에 이제 사역을 시작했는데요. 십육 년이 흘렀죠. 십육 년간 지속된 그 사역의 진정성에 먹칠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리고 자신이 그동안 입으로 전했던 말씀을 자기 자신이 부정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사역자로서 자기 자신을 부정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굉장히 어리석고 안타까운 일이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제 여기에 모인 저와 성도님께서 이 말씀을 들으면 말씀 앞에서 기억하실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나의 자리, 내가 있어야 될 자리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우리 각자의 직무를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야지 죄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또 주변에 동역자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주변에 정말 그동안 오랜 세월 동안 함께한 동역자들이 있죠. 이 자리에 없, 없으신 분도 있고, 필요에 따라서 우리가 서로 돕고 섬기고 있지만 그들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나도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들